이 새끼 씨발 머리 안 감다가 <laughs> 미용실 간다고 가면 안 돼. 친구가 저번에 그러던데 깻잎 논쟁 아시나? 깻잎 논쟁 있잖아요. 내 친구랑 남자친구랑 나랑 이렇게 셋이서 밥을 먹는데 깻잎을 친구가 안 떼줘가 뒤적뒤적 거리고 있는 거야. 근데 내 남자친구가 얘를 떼줬어. 이거에 대해서 화가 나냐 안 나냐 이렇게 저한테 물어봤거든요, 저번에. 그때는 나는 화 안 날 것 같은데 그랬는데 지금 다시 생각을 해보면은 화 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예외가 있어. 대신에 친구가 그냥 뒤적뒤적 거리고 있는데 그거를 딱 캐치를 해가지고 떼준다 그러면 내가 화가 날 것 같은데, 내 예외가 얘가 우리끼리 얘기를 하는데 막 걸리적거리게 3분 동안 막 깻잎만 만지고 있어. <laughs> 밥도 한 입도 못 먹고 깻잎만 만지고 있어. 그러면 답답해서 떼줄 것 같아. 화 날 것 같더라고. 그리고 그거 얘기하면서 그 얘기도 했었어요. 남자친구가 일 끝나고 나를 픽업을 해줘. 그리고 그 옆에 그 여자인 직장 동료가 타고 있다. 내가 앞자리 타야 되는 게 당연하니까 나는 앞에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안 비켜. 그 여자애가. <laughs> 존나 짜증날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걸 이해하는 사람이 있더라고. 난 너무 짜증날 것 같아. 안 비키고 나는 이거는 남자친구한테도 화가 나. 누구누구 씨, 민지 씨면 민지 씨 뒤로 좀 이동해 주세요. 그럴 수 있잖아. 이거는 헤어지자는 거야. <laughs> 내가 봤을 때 내 앞에서 불륜을 하겠다는 거야. <laughs> 근데 예외는 있어요. 저 이것도 예외가 있는 게, 당장 내일 발표를 해. 되게 중요한 프로젝트 발표를 해가지고 집에 가는 그 순간까지 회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옆에 탄 거라면 난 뒤에 탈 수 있어. 근데 그게 아니다? 그냥 집에 가는 길에 같은 방향이니까 태워주는데 내 옆자리를 안 비켜준다?
너무 극단적인데 크크.
너무 극단적인 경우에만 그 옆자리가 허용이 된다니깐요? 여자친구 있는데 왜 거길 찝쩍거려? 그 남자친구 새끼는 왜 여자친구 있는데 비키라고를 안 해? 말하니까 열받네. <laughs> 그라데이션 분노 개쩔었다 방금. 토론 되게 많이 했었는데. 유명한 밸런스 게임 있잖아요. 토마토마토, 토마토마토 이거랑 카레맛똥, 똥맛카레 이런 거. 내가 친구랑 이거에 대해서 진짜 회의를 했어. 토론을 했어요. 토론. 회의가 아니라 토론을 했어요. 내 상식선에서는 무조건 토마토를 먹는 게 좋거든요. 토마토마토는 일단 걘 토잖아. 맛이 없어도 일단 토마토라는 게 중요하지. 맛이 나는 토마토라는 게 뭐래. 나도 말하면서 <laughs> 헷갈려.
토마토 맛이 나는 토는 일단 걘 토니까 별로일 것 같거든. 아, 별로가 아니고 싫어요. 절대 먹을 수가 없어. 근데 친구는 무조건 토마토를 먹고 카레맛 똥을 먹는다 하더라고. 그래서 야, 니 똥병 걸린다고 그러다가 그걸 먹으면 어떡하냐고. 내 기준에서는 절대 있을 수가 없는 건데 일단 걔는 똥이고 토니까.
둘 다 싫어요.
<laughs> 아, 그렇긴 한데 내가 만약에 극단적으로 15년 동안 <laughs> 갇혀가지고 걔만 먹어야 돼. <laughs> 그러면은 좀 더 영양가 있는 토보다는 토마토를 고르지 않을까. 밥 먹는데 똥 얘기하고 있네. 밸런스 게임이나 해볼까? 아, 평생 떡볶이만 먹기, 평생 떡볶이 안 먹기. 저는 평생 떡볶이 안 먹을래요, 차라리. 하나 먹으면 되게 물리는 게 있어가지고. 웃고 싶을 때 못 웃음, 울고 싶을 때 못 울음. 못 웃는 게 더 싫지 않나? 웃으면 일단 많이 산다는 말도 있고 웃는 거 자체로 스트레스가 해소된다는 말도 있어가지고. 배터리 5% 데이터 가능. 배터리 100% 데이터 와이파이 불가. 전 이거예요. 데이터 와이파이는 없는 게임도 되게 많아. 보기 드물지만은 나는 게임만 해가지고 핸드폰 사실은 쓸 데가 많이 없어요. 따뜻하고 치즈 듬뿍 들어간 고급 피자 끝부분. 차갑게 식어버린 그냥 피자. 따뜻하고 치즈 듬뿍 들어간 고급 피자 끝부분이 뭐가 중요하지? 일단 걔는 피자가 아닌 게 아닌가?
전 끝부분.
그래요? <laughs> 아니, 얘는 피자라고 부를 수가 없잖아. 그냥 빵이지. 맛이가 없지만은 이미 피자가 아니어버린걸? 고급 피자 끝부분은 뭐라 그래 그거 빵. 치아바타? 치아바타였나? 응. 이런 거죠, 이런 거. 이런 거. 난 그냥 차갑게 식어버린 피자. 재미없는 비행기 1시간, 재밌는 비행기 10시간. 비행기가 어떻게 재밌을 수가 있지? 제가 태어나서 비행기를 딱 한 번 타봤거든요. 제주도 가는 비행기. 그것도 작년에 타봤어. 작년 11월에. 6개월도 안 됐나? 된 거네. 6개월 됐네. 제주도까지 한 1시간 걸렸는데 되게 재미가 없었거든요. 도중에 잤어. 되게 처음에만 딱 이렇게 웅 하고 떴을 때, 사실은 웅 떴을 때는 진짜 눈물 날 뻔했어요. 내가 비행기를 다 타보네. 내가 뜬다니. <laughs> 그런 생각 때문에 진짜 막 웅클해가지고 한 3분 동안을 막 이러고 있었어. <laughs> 처음 타봐가지고.
근데 그것도 잠깐이지 이제 하늘 예쁜 거 다 구경하고 바다 예쁜 거 다 구경하고 그러고 나면은 할 게 없어요. 한 시간도 진짜 할 게 없어. 재밌는 비행기 10시간은 말이 안 되는 것 같기 때문에 뭐 거기서 관광버스 춤을 출 거야 뭐야. <laughs> 그건 아니니까 재미없는 한 시간. 일주일 머리 감기 불가, 일주일 양치질 불가. 이것도 진짜 둘 다 싫은데? 집에 있으면 둘 다 가능해요. <laughs> 마스크도 쓰니까는 괜찮은데, 그치, 보이는 게 조금 있긴 하지. 이제 말하는 순간 이 새끼 뭘 처먹었나, 하수구물로 이빨이 닦았나 그럴 것 같은데. 근데 저도 머리가 되게 많이 떡지는 편이거든요. 이 기름이 많기도 많지만은 이게 머리를 자주 감으면은 기름이 더 자주 나와요. 그래가지고 옛날에 그거 유행했잖아. 그 노샴푸 머리 감기? 노샴푸 드라이였나? 노샴푸 머리 감기. 예, 안 볼게요. 제가 미용실에서 일한 사람으로서 머리를 미용실 간다고 감아온 사람이 있어. 그럼 티가 나. 냄새로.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머리가 이렇게 있잖아. 뒤로 이렇게. 진짜 머리통 그냥 한 대 그냥 존나 세게 팍 때려버리고 싶어요. <laughs> 이 새끼 씨발. <laughs> 머리 안 감다가 미용실 간다고 가면. 아, 진짜 티가 나요. 나 그래가지고 미용실 같은 데 가잖아. 그러면은 머리를 항상 두 번 감아. 내가 겪으니까 똑같은 거야. <laughs> 너 욕이 너무 심해. 너무 불쾌한 거야. 그래가지고 저는 항상 미용실 갈 때면은 두 번 감습니다. 애매한 사람을 만난다면 나도 일주일 머리 감기 불가. 차라리 팔만대장경 읽기. 대장내시경 미치겠네. <laughs> 야, 이 정도면 똥꼬 헐어! <laughs> 8만 번이면 8만 대장경 읽을게요. <laughs> 아, 세상 모든 사람이 날 알아보기 대 아예 무시하기. 둘 다 너무 싫을 것 같은데. 뭐 세상 사람들이 나를 알아보면은 나 이제 개인적인 프라이버시가 없는 사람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아예 무시하기는 또 이제 내가 무슨 말을 해. 그러면은 무시를 해버려. 아, 기분이 너무 나쁠 것 같아. 아, 그래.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날 알아보기가 낫지. 근데 이게 만약에 공항도둑처럼 알아보는 거면 어떡하지? <laughs> 공항도둑 모르는 사람 있어요? 그러면은 세상 사람들이 모두 날 알아보면서 무시를 당하는 거잖아요. 아니면 사인해달라고 할 수도 있겠다. 씨발놈아? 아, 이게 아니지. 이게 아니었지. 나한테 왜 그랬대, 씨발놈아.